아, 약초 부부입니다. 날씨가 많이 좀 선선해졌네요. 아, 오늘은 이게 저 보니까 좀 올라가는 길에 걸구버섯이라고요. 버섯 좀 잘 보세요. 다, 다, 이게, 이거는 독성이 전혀 없으며
자, 바로 데쳐서 먹으면
바로 이게 데쳐서 먹어도 돼요. 어, 이게 또 좀 귀한 버섯이 여기 또 있네요.
달아.
지금.
이거는 달아.
아, 아, 예, 예. 아, 여기는 또, 요거는
저 위에도 있어. 현상아.
운지버섯이죠.
운주버섯 아니야.
운지. 아, 여기는, 여기 또 아주 좀 작은데, 이게 편상황. 예. 상황버섯이래 또 있구만요. 요건 좀 더 크면 좀 채취를 하고요. 오늘 버섯을, 어우, 이게 좀 맛있는 버섯인데 많이 알려지질 않아요. 요거를 좀 따가지고 우리 지인들하고 좀
데쳐서 고기하고 섞으면 고기로도 더 맛있어.
이거를 살짝 데쳐서요. 독성이 없으니까 데쳐 가지고 고기에다 이렇게 해 먹고, 예, 이러면은 참 맛있습니다. 이게 맛있는데 널리 알려져 있지는 않는 버섯이거든요.
여기도 있다.
아, 이게 참 험해 가지고 지금
저기도 있어.
아, 가만 있어. 잠깐만 기다리세요. 가만 있어. 넘어가고. 아이, 아, 이거 꼴짝인데요, 지금. 험해요, 좀. 헤이.
이 위로도 있네.
아이, 가만 있어. 아, 으치, 으, 아, 어이, 예, 자, 해보세요.
아이고. 야.
어디 봐요?
예.
아, 예, 예. 아, 어디 또 있어?
딴다. 저 위에도 있어.
어, 아이, 아이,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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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아, 아우, 이게 버섯이 참, 우리는 이게 또 일 년에 한 번씩 이렇게 좀 같이 지인들하고 먹으면, 아우, 맛있어요.
요때 좀 많이 나. 돌 올라가면 많아.
예. 어, 올라가 봐. 너무 낭 떨어지네. 아차차차.
여기 잘 다녀야 되겠다.
아, 알았어.
여기도.
어우, 이쁘네요. 어, 여기도 이렇게 지금 나와 있고요.
아이고, 실컷 먹겠어.
어, 아유, 몇 사람 이거 좀, 자, 봐봐.
아이고, 너무 강파다. 이거
어우, 이거 맛있게 먹겠습니다. 어우, 이렇게 봐, 치워봐. 이쪽으로, 이쪽으로.
내가 보여줄게.
어우, 예, 예. 아, 아, 좋습니다. 예, 예. 여기 좀 따보세요. 이쪽에 다 놓치면 어떡해.
아이고, 다 놓쳤네.
아, 여기 습도가 좀 있고, 오랜만에 한 여기 한 육, 칠 년 만에 한번 왔더니, 어, 저 위에 좀, 어, 여기도, 아차차, 미끄러지면 큰일 난다.
미끄러워.
아, 예, 예.
찍어봐.
아, 이쁘네요.
저기 또 있어.
어우, 이쁘네요.
저기 나무에.
어, 우차차차.
잘 다녀. 미끄러워.
아, 어, 어, 큰일 난다, 큰일 나.
미끄러우면 내려가는 거야.
어, 이쪽으로 와. 아, 저기도 이쁘게 있네. 요것만 가지면 이제 우리 지인들하고 오늘 좀 맛있게 또 복용을 하게 되겠습니다. 자, 요거까지만 좀 따십시오.
빨리 다닐 수가 없어.
천천히 와.
미끄러워서.
어우, 요건 참 이쁘네. 잘 좀 봐두세요. 이게 걸구버섯이라 그러는데 또 이름이 지방마다 좀 틀려요.
이쁘지?
이게.
아이, 미끄러워.
아, 낭 떨어지네, 여기가. 참.
밑으로 한번 찍어봐, 낭떠러지.
어, 어우, 이렇게 지금 낭 떨어지네, 여기가 지금.
야.
아,
응.
지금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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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 어, 여기 좀 시기가 지나면 좀 저거 호로로 녹는데 아주 딱 맞춰갖구만요, 우리가. 어우, 참 이거 좋습니다. 아, 맛있어. 또 저 위에 또 저 있는 것 같은데, 야, 참.
어디?
이렇게, 아르, 예, 올라가 봐. 올라가 봐. 아, 올라가 봐. 잘 올라가 봐.
아이고, 미끄러워.
예. 아우, 좀 미끄럽네. 저까지 촬영하려면 또 시간이 너무 여러분들이 지루하시겠네.
어디에 있어?
여기까지만 촬영을 하겠습니다. 좋은 하루 되시고요. 행복하십시오. 약초 부부였습니다.